26편이죠. 예, 시편 26편. 예, 시편 26편. 26편 할 차례입니다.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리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네, 오늘 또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뭐 한국에서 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지금 한창 개표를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여러분 기도하셔서 훌륭한 대통령이 선출되고 또 중요한 것은 온 국민이 한 마음이 돼서 정말 내가 원했던 사람이 아니더라도 수긍하고 한 마음으로 또 협력하고 단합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잘 사는 나라 될 수 있도록, 훌륭한 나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역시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루속히 멈춰질 수 있도록 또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26편 말씀 읽었습니다. 다윗의 시라고 그렇게 표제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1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자, 이 말은 있잖아요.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다윗은 말하자면 나름 정직하게 살았고 바르게 살았고 온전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주변의 사람들이 다윗을 공격하고 또 자신을 비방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완전하게 행하였고 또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그렇지 않은지 하나님께서 판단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 사람의 판단은요, 사람마다 틀리죠. 예, 사람마다 틀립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정직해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내가 나쁜 사람이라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판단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정확하지 않아요. 사람의 판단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판단이 정확하냐? 하나님 판단이 정확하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요, 눈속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좋은 사람인 척 이렇게 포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잘 포장이 되어가지고 나쁜 사람인데 좋은 사람인 척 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속아서 아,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구나, 그렇게 실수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사람의 판단은요, 사실 정확한 판단이 아닙니다. 가장 정확한 판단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정직하게, 온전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 헬라어입니까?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한국에 살 때 제가 어디 살았느냐면 부산에 그 장로교 고신측 아시죠? 장로교 고신측. 장로교 안에는 뭐 여러 교파가 있거든요. 합동측, 통합측, 고신측 뭐 이런 많은데, 고신측이 있어요. 부산 경남에는 고신측이 좀 많습니다. 이 고신측의 고신대학교, 고려신학대학이죠. 원래 이제 고려신학대학이고 이 학교가 이제 의과대학도 있어서 고신의료원이라고 한국 부산에서는 꽤 큰 그 병원이죠. 옛날에 장기려 박사님께서 설립하신 유명한 병원이 있고 그 재단인데 제가 그 학교 밑에 살았어요. 그 대학교 밑에 살았습니다. 그 신학대학 밑에 살았는데 그래서 제가 그 학교 도서관을 자주 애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학교를 이제 올라가면 그 학교가 이렇게 산 꼭대기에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는데 올라가면 교문을 딱 지나면 이 학교 비석, 큰 비석이 하나 있어요. 그 비석이 뭐냐면 코람데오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저는 그 비석을 볼 때마다 참 감동이 있었어요. 아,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사는 게 참 중요하구나. 세상 사람들의 판단, 세상 사람들의 비난, 그런 거는 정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 그런데 다윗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했던 모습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당당하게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 사람들의 비난, 또 세상 사람들의 어떤 험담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또 반대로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비난, 뭐 험담, 나쁜 말도 우리가 경계해야 되지만 또 세상 사람들의 칭찬, 세상 사람들의 어떤 나를 뭐 좋아하는 어떤 그런 표현들, 이런 것도 경계해야 됩니다. 왜? 세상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뒤집어져요. 하루아침에 뒤집어집니다. 나를 막 칭찬하고 나를 좋아하고 아, 내가 최고다 했다가도 뭔 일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날 되면요, 싹 바뀔 수도 있어요. 싹 바뀔 수 있습니다. 싹 바뀔 수 있고요. 또 나를 어떤 사람은 그냥 까닭 없이 비난하는 수도 있어요. 까닭 없이. 그냥 뭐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요즘은 그런 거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뭐 고향이 어디라는 이유로 막 나를 미워한다든지, 뭐 출신 학교를 가지고 나를 미워한다든지, 많이 배웠는지 못 배웠는지 가지고 험담하고 공격하고, 많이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가지고 험담하고 공격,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뭐 내가 뭐 어디서 태어나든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예. 참 한국의 어떤 그런 지역 갈등, 요즘은 또 세대 간의 갈등도 많다고 하는데, 이런 그 까닭 없는 비난 있잖아요. 여기에 우리가 너무 현혹될 필요가 없어요. 너무 depress 되고 뭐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구나. 또 반대로 너무 우쭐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여러분, 뭐 아시지만 둘 중에 한 명이 대통령 될 거예요. 둘 중에 한 명이 대통령 됩니다. 기분 좋겠죠? 대통령이 되면 기분 좋겠죠? 근데 냉정하게 바라보면요, 거의 절반은 나를 반대했어요. 거의 절반은 나를 반대했고 절반에서 조금 더 많이 나를 찬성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대통령이 돼도 겸손해야 돼요. 왜? 나를 반대한 사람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 나보다 이 사람이 더 낫다고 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조금 더 많아요. 뭐 지금 몇 퍼센트 뭐 조금 더 많습니다. 진짜 불과 1, 2% 뭐 그거밖에 차이 안 나요. 그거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쭐할 필요도 없어요. 너무 우쭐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 우리 그 지난 주일날 네 분이 임직을 받았습니다. 이제 뭐 장로님이 되시고 안수집사님 되시고 권사님 되셨는데 그것도 우쭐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도 우쭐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겸손한 마음으로 봉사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어떤 직분이 나를 우쭐하게 하는 것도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판단, 세상의 어떤 비난, 세상의 칭찬 가지고 우리가 너무 우울해할 필요도 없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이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내 속마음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내 속마음을 아세요. 하나님은 내 속마음을 아십니다. 내 마음이 순수한 마음인지 죄악으로 가득한 마음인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5절 말씀부터 보면요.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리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않게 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다윗은 정말 그 신앙적으로 또 그의 어떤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참 온전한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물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라든지 뭐 그의 삶에도 허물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그는 참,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또 마음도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마음도 따뜻한 사람이었고 뭐 그 사울 왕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자신을 그렇게 죽이려 했던 사울 왕을 복수할 기회도 여러 번 있었지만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이 시를 통해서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중에 이 천국 문 앞에 섰을 때에 당당하게 하나님 저 왔습니다. 저 이 땅에서 정말 나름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나님 잘 섬겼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고개도 들지 못하고 내 죄가 생각나가지고 고개도 들지 못하고 그저 그냥 그런 모습이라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언젠가는 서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은 이 땅에서 사람에게 뭐 심판도 받고 투표도 받고 뭐 칭찬도 받고 비난도 받고 무슨 그래서 뭐 대표로 뽑히기도 하고 높은 자리에 뽑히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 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뭐 다 지나고 나면 뭐 별로 뭐 의미도 없어요. 의미도 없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책망과 또 징벌만이 우리들에게 있느냐, 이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어떤 판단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누가 보든지 누가 안 보든지 관계없이, 누가 알든지 누가 모르든지 관계없이 하나님 섬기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서 정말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다윗처럼 부끄럽지 않고 오히려 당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생명 주시고 호흡 주셔서 새날을 맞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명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루의 생명을 더 연장시켜 주셔서 저희들이 위대하고 축복된 하루를 맞이했는데 이 하루의 가장 귀한 시간을 또 하나님과 동행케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송하면서 하루의 가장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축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알든지 모르든지, 누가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기 위하여 늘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텐데 이 땅에서의 사람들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람들의 비난이나 칭찬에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버몬 한인교회를 주님 축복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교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어서 정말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버몬 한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건강 주님 지켜주시고 몸에 이곳저것 아픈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세가 들면서 점점 기능이 약해지고 병이 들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훌륭한 지도자를 선출하게 해주시고 그 지도자를 통하여 온 국민이 한 마음으로 단합하여 더 부강한 나라 되게 해주시고 더 축복받는 나라 되게 하시고 더 존경받는 나라 되게 해주시고 온 세계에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고 무엇보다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훌륭한 나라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쟁으로 말미암아 우크라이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또 전쟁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이 전쟁이 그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평화가 이 땅에 찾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모든 경제가 안정되게 해주시고 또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형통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